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사월 업데이트 미리 보기 마지막 시간, 어, 두 번째 신규 brawler 행크에 대해서 보여드릴 시간인데요.
<laughs> Lobster, lobster.
어, 저는 처음에 이 행크가 저 복어같이 생긴 덩어리가 본체인 줄 알았더니 <laughs> 위에서 튀어나온 이 조그만 아저씨, 어, 얘가 본체더라고요. 어, 너무 못생겼어 쟤. 자, 아무튼 행크는 버스터 이후로 오랜만에 출시된 것 같은 탱커 brawler인데요. 목소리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Full speed, all directions. Hooah! Check out the muscles on this. Let me see your war face. Go fish!
어, 되게 충성심 강한 군인 느낌인데 어, 현실은 조금 해가지고 듬직함이 없냐 왜? <laughs> 자, 아무튼 이 행크의 기본 스탯 보시면은 만렙 기준으로 최대 체력은 구천으로 엘프리모랑 똑같습니다. 대신에 얘는 이동속도가 보통이에요. 엘프리모는 이동속도가 빠름인데 어, 행크는 속도면에선 좀 밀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 공격은 공격을 길게 누를수록 범위와 공격력이 세지는 그런 특이한 공격을 갖고 있습니다. 사정거리는 탱커니까 근접이고 재장전 속도는 매우 빠름으로 되어 있는데 재장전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행크를 직접 사용을 해보면은 그 위에 튀어나와 있던 조그만 군인 아저씨 걔 모습은 <laughs> 실전에선 볼 수가 없어요. 실제로는 이 복어 덩어리만 이렇게 어, 굴러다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사실은 이게 복어가 아니고 새우래요. 새우. 뒤에 꼬리 보니까 새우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일반 공격 사용을 해보시면은 자, 누르고 있을수록 이런 식으로 점점 커지는 물풍선, 물풍선 하나를 이렇게 터트리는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풀로 충전해가지고 적을 맞추게 되면은 삼천의 피해량을 입힐 수 있는 걸로 보시면 되고요. 이게 브롤토크랑은 달리 물풍선 크기에 따른 피해량 범위 자체가 되게 넓어져가지고 아예 충전 안하고 그냥 오토 에임으로 바로 때리면은 칠백오십의 피해량을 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조금 충전할수록 이게 데미지가 조금 조금씩 세지기 때문에 어, 굉장히 다양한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어서 사실상 딜 계산이 거의 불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게 뭐 완전 풀 충전해가지고 삼천의 데미지를 넣지 않는 이상은 어 이게 얼마나 충전을 해가지고 때릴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어 되게 랜덤적으로 데미지가 어떻게 보면은 들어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재장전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어, 오토 에임 연사해가지고 아주 좁은 범위의 적에게 근접에서는 이런 식으로 칠백오십씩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는데 어, 이렇게 때리느니 차라리 이거 풀 충전해가지고 삼천씩 한 번에 때리는 게 낫거든요. 어차피 체력 많으니까 좀 버텨가면서 어, 삼천의 데미지를 넣는 게 훨씬 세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와, 그리고 제가 이게 될까 싶었는데 행크의 일반 공격은 벽을 넘어서도 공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풍선 최대로 충전해가지고 벽 뒤로 때리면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넓은 범위의 적들을 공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야, 이거는 좀 사기 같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벽 뒤로 어, 때릴 수 있는 거, 와, 이거는 진짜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어, 행크가 영웅 brawler지만서도 굉장히 좋은 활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근데 행크의 일반 공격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 이게 풀 충전하려면은 삼 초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계속 풀 충전해서 공격을 하기에는 적들이 그 전에 체력이 회복이 돼요. <laughs> 저런 식으로 한 틱 이상씩은 체력 회복이 되기 때문에 어, 이거 적들을 순식간에 녹이기에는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거? <laughs> 이거 어 진짜 이게 약간 유일한 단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풀 충전하지 말고 적당히 한 이 초 정도 채우고 때려야 상대방 체력 회복 못하게 때릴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행크의 특수공격 물고기 어뢰라고 여섯 방향으로 행크를 중심으로 피해량 천오백짜리 투사체 여섯 개를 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행크가 궁을 쓰면은 요런 식으로 여섯 방향으로 천오백짜리 투사체를 날리는데, 이게 이론상 벽이나 적을 맞출 때까지 끝까지 날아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적을 맞출 수 있도록 쏘면은 이런 식으로 천오백의 데미지를 주고 사라집니다. 근데 이게 무슨 스파이크 가시도 아니고 이거를 생각보다 맞추기 힘든 느낌이긴 해요. 멀리 있는 적을 저격해서 맞춘다는 건 거의 불가능한 일일 것 같습니다. 근데 좋은 거는 일단 행크의 물풍선 크기에 상관없이 공격을 세 번만 맞추면은 궁극기가 이렇게 충전이 된다는 거고요. 말씀드렸듯이 물풍선 크기를 세게 크게 이렇게 맞춘다고 해서 궁게이지가 더 잘 차지는 않습니다. 무조건 공격을 세 방을 맞춰야 궁을 채울 수가 있고요. 근접에서 행크가 궁극기를 쏘게 되면은 이 여섯 개 투사체 데미지가 한꺼번에 다 들어갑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만 오백의 데미지를 로봇 같은 애한테는 이렇게 계속해서 우겨 넣을 수가 있어요. 어, 요거는 좀 말도 안 되는 폭딜이긴 한데, 화이트에서 붙어가지고 한번 궁극기 잘 쓰면은 만 오백씩 무조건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 행크의 궁극기가 진짜 맞을 때까지 날아가는지 한번 봅시다. 완전 좀 멀리 가가지고 저 행크가 궁극기를 쏘면은 오, <laughs> 여기까지 날아 날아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쏘면은 오오오 오, 아, 뭐야, 여기까지가 끝이네 여러분들. 다시 체크해보면은 행크의 궁극기 날아오는 범위가 여기까지인 걸 볼 수가 있었는데, 제가 얼마나 멀리 왔냐면은 자, 쭉 가가지고 어, 이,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사거리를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뭐 삼 대 삼 같은 경우에서는 사거리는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생각보다 이게 멀리 날아가네요. 자, 그 다음 행크의 가젯 능력 한번 볼게요. 첫 번째 가젯은 물풍선이라 해서 다음 일반 공격이 적을 삼 초 동안 느리게 만드는 능력이에요. 그래서 가젯을 사용하면은 다음 일반 공격이 적들을 맞췄을 때 어, 이동 속도를 삼 초 동안 느리게 만들어주는 능력인데, 이 삼 초라는 시간이 굉장히 생각보다 긴 시간이기 때문에 어, 좋은 능력으로 생각이 되고요. 행크한테 이거 가젯 한번 걸리면은 어, 계속해서 도망도 못 가고 행크한테 맞아서 죽게 되는 그런 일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행크의 두 번째 가젯은 방어벽. 가젯을 사용하면 삼 초 동안 받는 피해량이 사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어, 진짜 탱커 돼지 같은 능력이죠. 그래서 이건 뭐 진짜 별거 없고, 가젯을 사용을 하면은 삼 초 동안 쉴드가 생기면서 이런 식으로 사십 퍼센트의 피해량을 막아준다는 거. 근데 이상하게 이거는 지속시간이 생각보다 뭔가 짧은 느낌이다 여러분들. 자, 행크의 스타파워도 볼게요. 첫 번째 스타파워는 터질 것 같아. 풍선 폭발이 팔십 퍼센트 이상 충전되면 행크의 이동속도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좋은 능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행크가 일 스파를 끼고 이렇게 팔십 퍼센트 이상 물풍선을 충전하면 행크의 몸에 이런 식으로 이동속도 빨라졌다는 화살표가 뜨면서 이동속도 증가 버프를 얻게 되는데요. 이게 이렇게 되면은 행크가 이렇게 계속 충전을 하고 있을 때, 어, 스타파워로 인해서 이동속도 증가 보너스를 계속 받을 수 있는 게 아닌가 싶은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게 지금 제가 물풍선을 놓는 게 아니거든요. 물풍선을 최대로 충전하고 딱 삼 초가 지나면은 알아서 터집니다. 이런 식으로 어, 자동으로 터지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무한으로 이동속도 증가 버프를, 어, 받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게, 어, 스타파워 효과를 받으면 이동속도가 꽤 빨라지는 느낌이라 가지고 잘만 활용한다면은, 어, 굉장히 좋은 능력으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스타파워는 뒤로 숨어라는 능력인데, 역시 탱커답게 이것도 쉴드 능력이에요. 행크가 벽에 붙어 있으면 피해를 이십 퍼센트 덜 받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래서 행크가 이스파를 장착하고 이렇게 벽에 딱 붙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보호막이 생기면서, 어, 피해량을 이십 퍼센트 감소시켜주게 되는데요. 이게 이 타일 이상 떨어져도 안 되고 진짜 딱 일 타일 벽에 딱 붙어야 이게 발동이 되기 때문에 살짝, 어, 이게 사용하기 불편한 능력이라고도 보여지거든요. 대신에 뭐 벽을 넘어서 공격을 할 수가 있으니까 투척 브롤러 같은 애들 상대하라고 이렇게 스타파워를 설계해 놓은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 한 두 타일 정도는 줘야 될 것 같거든요. 이게 딱 붙어야 발동이 돼서 조금 짧아요. 그래서 벽에 붙어 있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적한테 맞았을 때 이십 퍼센트 감소된 피해를 계속 받게 되고요. 자, 근데 이게 지금 두 번째 스타파워랑 두 번째 가젯이 중복이 안 됩니다. 이렇게 같이 사용을 하면은 원래는 육십 퍼센트 정도 피해가 감소돼야 되는데 스타파워 효과만 지금 발동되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가젯을 사용을 해도. 자, 이거는 확인해 보니까 버그라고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본 서버에 출시될 때는 버그가 고쳐져서 스타파워랑 가젯 능력을 동시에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행크의 기어는 역시 초희귀 기어 다섯 개만 사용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두 번째 신규 brawler인 영웅 brawler 행크는 바로 출시되는 건 아니고 유월 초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번에 윌로우 시청자분들께서 홀릿님 도대체 윌로우 언제 나와요? 라고 댓글을 한 삼천 개 정도 써주셨거든요. <laughs> 어, 그때도 윌로우 출시를 말씀드렸었는데, 어, 행크도 이번에 유월 초에 출시될 거니까 여러분들 잊지 말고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유월 초에 출시됩니다. 자, 그리고 행크의 이십구 보석짜리 스킨인 샤크탱크 행크도 마찬가지로 유월 초에 같이 출시가 됩니다. 얘는 어, 완전 그냥 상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샤크탱크 행크 스킨은 출시 직후 바로 블링으로 구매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아마 출시되고 이 주 후쯤에 천 블링으로 구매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이십구 보석짜리 희귀 등급 스킨이기 때문에 역시나 뭐 일반 공격이나 특수 공격에, 어, 이펙트 변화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행크로 일단 가볍게 게임도 한번 달려볼게요. 지금 이 가젯 이스파는 같이 못 쓰는 버그가 개발자 빌드에는 있으니까 일 가젯에 이스파를 장착하고 나왔습니다. 자, 일단은 어, 넓은 범위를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자, 센터 모아니면도 같은 데서 어, 좋게 쓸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여기 뭐 있었는데? 어, 까비. 자, 이, 이거를 애들 싸울 때, 오, 야, 잠깐, 렉 걸렸, 애들 싸울 때, 그렇지. 어, 터트리고, 그렇지. 오, 데미지 오천백 실화? 오케이. 그래서 풀 충전해가지고 발리 한방, 그렇지. 자, 일로 와봐. 부롱, 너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빵! 터트리고요. 와, 이게 한방 데미지 짜릿하네. 이게 풀 충전했을 때 엄청 센데, 여러분들. 자, 자, 콜레트 빵. <laughs> 뭐야, 애들 다 한 방에 터져. 자, 파이퍼 저것도 한 방인데. 자, 파이퍼도 빵. <laughs> 야, 이거 재밌는데, 여러분들. <laughs> 왜 이렇게 세냐? 이야, 일단 진짜 데미지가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번에는 슬로우 가젯을 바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자, 슬로우를 딱 묻혀주면은, 어, 팔 비트, 어, 지옥이죠, 지옥이죠. 느려서 못 움직이죠? 어, 근데, 어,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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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어, 뭐야, 뭐야, 뭐, 방금 뭐야. 팔 비트 왜 안 맞았지? 이거, 이거 잡아주고, 그렇지. 와, 근데 이게 근접에서 붙었을 때 살짝 힘든 느낌이 있다. 와, 갑자기, 어, 살려줘. 와! 이게 근접에서 데미지가 생각보다 약해가지고, 어, 이거 근접전은 안 되겠는데, 행크. 무조건 벽 끼고 싸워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거는 샤크 탱크 행크의 패배 모션이었고요. 야, 이거 행크 잘 쓰려면 여러분들 거리 유지가 필수일 것 같은데, 이게 딱 삼천 데미지 한번 넣고 난 다음에는 딜 로스가 생기기 때문에 어, 적들이랑 거리를 붙여버리면은 생각보다 어, 싸우기 어려운 상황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 충전해가지고 저기서 오면은 빵 때려주고, 그렇지. 이렇게 벽 뒤에서는 굉장히 좋거든요, 이게. 어, 근데 어, 벽 없이 가까이서 싸울 때는 살짝 어, 전투가 안 되는 것 같은 느낌. 자, 이것도 레온도 이렇게 터뜨려주고, 그렇지. 이런 거, 이런 거. 또 레온이 붙으면 좀 위험해지기 때문에 그냥 좀 멀리 가는 게 낫고요. 자, 그리고 이게, 아, 장전을 계속 해놓을 수가 없고 삼 초 지나면 터진다는 게 좀 그렇다. 어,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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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 이것도 봐봐. 아, 야, 이게 근접해서 그냥 녹아버리는데? 자, 이번에는 첫 번째 스타파워 장착하고, 어, 삼 대 삼 한번 달려볼게요. 이게 그리고 일 스파랑 속도 기어가 중첩이 안 될 것 같기 때문에, 어, 일 스파만 끼고 속도 기어는 뺀 다음에 피해 기어로 바꿔서 나왔습니다. 어휴, 오늘 렉 걸리는 거 실화냐? 자, 이거 뒤에서 때려주고, 그렇지, 그렇지, 때려주고, 오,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잠깐. 때려주고, 그렇지, 그렇지. 어, 궁극기 바로 찾고요. 궁극기 쓰고, 그렇지. 아유, 어, 야, 궁극기 한 번, 한 번도 안 맞은 거 실화냐? 잠깐만. 궁극기 안 맞는데? 어, 잠깐만. 어, 그리고 방금 궁 차면서도 이게, 어, 풍선 크기가 유지가 됐던 것 같은 방금 그런 느낌이 있고요. 어, 야, 뭐냐, 야, 약간 물풍선 버그가 살짝 있는 것 같은데 물풍선이 안 풀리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이거, 야, 이 무빙 쩔어 못 맞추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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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때려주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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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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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고. 오케이, 어, 잠깐만. 와, 잠깐만. 버즈한테 그냥 쓸려버린다, 여러분들. 파이퍼 뭐하니, 파이퍼 뭐하니. 오, 잡았어, 잡았어. 오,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안 들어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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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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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laughs> 아, 까비. 그거를 못 막네. 아, 자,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물풍선 크기 장전하는 동안에도 체력 회복이 됩니다. 요거는 좀 좋다고 확인할 수가 있겠고, 아, 이 공 잡기 전에 이거 물풍선을 충전을 해도 공을 찬 다음에 물풍선이 남아있거든요. 그 다음 이런 식으로, 오, 이런 식으로 때릴 수가 있네. 약, 약간은 사기 같은 느낌.
어, 이게 브롤볼에서 잘 쓰면은 굉장히 좋은 메커니즘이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자, 가젯을 다시 한번 제대로 맞춰봅시다. 가젯, 가젯 맞춰보고, 그렇지. 슬로우 걸어가지고, 자, 이거, 이거 때려주고, 그렇지. 궁극기까지. 아, 야, 궁극기 안 맞네. 잠깐, 이거, 마무리, 마무리. 와, 까비. 야, 이거는 우리 팀이 왜 이렇게 못하지, 에이아이가? 아, 까비. 에이아이 성능 차이, 어, 실화냐, 이거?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업데이트 미리 보기 마지막 소식으로 행크 보여드리면서 가볍게 좀 사용까지 해봤는데, 어, 이거 실전에서 굉장히 사용하기 어려운 느낌일 것 같아가지고 어, 영웅 등급이긴 하지만 바로 뽑아야 될지 고민되는 분들이 많으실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본 서버에 행크가 출시되면 제가 직접 성능 평가해서 여러분들께 뽑을지 말지 추천드리는 컨텐츠 준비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잊지 말고 구독 꼭 눌러주시고 본 서버에서 출시될 행크 컨텐츠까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풀바.